번째 이슈는요. 아, 이십이 대 법사위원장. 어저께 사무리 주제가 뭐였냐면, 메인 주제가 이십이 대 국회에서 법사위원장은 반드시 민주당이 가져와야 된다. 아, 사실 저는요, 법사위원장뿐만이 아니라 십팔 개 상임위, 상임위원장을 민주당이 다 가져오라는 거였어요. 어, 국회 법대로. 이게 위법이 아니거든요. 이게 법이에요. 그냥 지금까지 막 관례 뭐 그런 거 했는데 그러지 말고, 뭐 나눠먹기식 같은 거 하지, 하지 말고 국회법에 있는 거대로 법대로, 법대로 운영해라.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드는 사람인데 자꾸 법대로 하지 않고, 어? 지들 마음대로 그냥 막 법 위에 무슨 원칙을 만들거든요. 자기들끼리 규정을 만들고 관례를 만들어. 관례. 관례가 어딨어. 그냥 법대로. 법대로 해라. 그래서 법대로 하면요, 상임위원장 다 뭘로 하는 겁니까? 투표로 하는 거거든요. 투표로. 거수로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면 하는 거라고요. 국회의장이건 국회 부의장이건 상임위원장이건 다 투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법대로 해가지고 민주당이 십팔 개 상임위 위원장 다 하라는 거죠. 그러면 그게 관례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다음 국회, 다음 총선 때 국민의힘이 압승하면, 아, 너희가 다 해. 그렇게 하라고요. 그렇게 책임 정치. 아, 못하면 심판 받는 거지 뭘. 이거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어. 괜히. 매번 국회 회기 때마다 국회의장, 법사위, 법사위원장, 또 과방위원장 누가 할 거냐 갖고 막 싸우거든요. 아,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못하러 싸워. 그냥 법대로 하라고요. 그래서 총선 때 의석 많은 사람은 의석이 많아지면 많은 곳이 유리한 거고, 의석이 비슷해지잖아요. 그러면 상임위에 상임위원들 배치될 거 아닙니까? 어떤 상임위에는 민주당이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어떤 상임위에는 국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잖아. 그럼 많이 들어가 있는 상임위, 상임위, 상임위원이 있는 그 당이 상임위원장 하는 거거든요. 아, 법대로 하라고. 그래서 저는 어저께 주제는 꼭 법사위원장뿐만이 아니라 십팔 개 상임위, 상임위원장을 다 민주당이 가지고 와서 책임있게 국회를 운영하라는 게 어제 방송의 취지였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못한다고 하면은 최소한 법사위원장은 무조건 민주당이 가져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야, 놀라운 건요, 사무리가 십오 일 날 딱 방송하고 나니까, 야, 오늘 민주당 의원들이 발빠르게 막 움직이고, 움직이더라고요. 방송에 나가갖고 법사위원장 요번에 양보 안 합니다. 법사위원장 요번에 무조건 민주당이 한다고, 야, 국회의원들이 막 움직이더라고요. 나 놀랬어요, 갖고. 아, 그래서 참, 어, 역시 많은 그 민주당 의원들이, 아, 대놓고 보진 않지만 아마 이 댓글은 안 남기지만 채팅은 안 나오지만 아마 사무리를 보면서 사무리를 보면서 내일 내가 뭘 해야 될지를 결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놀란 거는요, 고민정. 야, 뭘 해도 제대로 하지 않고 방해만 하던 고, 고민정이가 사무리가 딱 상임위원장은 민주당이야라고 딱 말하고 났더니 오늘 어, 엠비씨 라디오에 나가갖고 뭐라고 하냐. 고민정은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법사위원장, 지난번까지만 하더라도 법사위원장 어, 뭡니까? 그 국힘에 줘야 된다. 뭐 그런 입장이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번에는요, 완전히 태도가 바뀌었어. 다수당으로서 상임위를 정확하게 구성할 필요가 있다. 잘못된 일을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인터뷰를 보면은 어저께 제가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지난 국회, 요번 국회죠. 이십 대, 이십일 대 국회에서 상반기 때는 민주당이 하다가 하반기 때, 후반기 때 김도읍 법사위원장 앉혀놓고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중요한 법안들 다 스톱. 국회가 안 돌아가. 국회가 안 돌아가요. 제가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요번 이, 이 정부를 심판하기 위해서 총선에서 압승을 했는데 이십일 대 국회 후반기를 봐라. 법사위원장 뭐 협치한다고 주고 나니까 협치가 됩니까? 협치는커녕 어떤 법안도 넘어가지가 않아. 통과가 안 돼. 국회가 다 멈춰버렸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잘못을 반복하지 말라. 그런 의미에서 법사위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고 얘기했더니 야, 고민정 의원이 오늘 똑같이 얘기를 하더라고, 방송에서. 우리 지난번에 보니까 자기도 원래는 협치의 의미에서 법사위원장 국힘이 가는 거, 어? 뭐 자기는 뭐 그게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난 육 개월을 보니까, 아, 지난 그 하반기 때를 보니까 이게 말이 아니다. 법사위를 국힘이 가져가니까 국회가 멈춰버리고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잘못된 일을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행자가 법사위원장 야당이 가져가야 된다는 뜻이냐 물어보니까 그래야 한다라고 어, 고민정 의원이 요번에 정확히 얘기를 했어요. 하도 지난번에 욕을 많이 먹고 어, 사무리한테 지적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우선 고민정 의원이 오늘 얘기를 했고요. 최민희 의원이야 뭐 원래 강하죠. 최민희 의원도 비비에스에 나와갖고 민주당이 법사위원장 갖고 와서 어, 개혁입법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오늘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했죠. 최민희 의원은 법사위원뿐만이 아니라 과방위원장까지 어? 최소한 법사위원장과 과방위원장은 가져와야 되고 이거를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을 원내대표로 어, 자기는 지지한다라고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썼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어, 잘한 거죠.
그뿐만 아니라 오늘 또 다른 이, 이 뭡니까 그 기사를 보니까 임오경 대변인, 임오경 대변인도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정부 여당이 지금 일방통행인데 우리 민주당이 이십이 대 국회에서 법사위원장 양보는 없을 것이다 라고 딱 못을 박았어요. 아, 이거 굉장히 좋은 태도입니다. 좋은 태도예요. 그러니까 아직 그 국회가 한 달, 한 달이 뭡니까? 한 달 한 보름쯤 남았거든요. 아직 회기가 요번 이십일 대. 그러면 이제 어 유월 달부터 유월 달, 유월 오일 날 개원하고 이제 국회, 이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한 달 보름쯤 남았잖아요. 지금 미리 의원들이 계속 말을 해야 돼요. 할 필요가 있어. 법사위원장 양보 없다. 아니, 못을 박아놔야 돼. 그리고 법사위원장, 과방위원장만 양보 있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애초부터 상임위 양보 없다. 그냥 국회법대로 다 하겠다라고 아예 못을 박아놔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협상할 때 그래 정 그러면 그냥 상임위 몇 개 줄게. 한 그런, 그런 정도로. 지금 의석수가 지금 뭐 요번 열여덟 개 중에서 지금 일곱 개가 국힘한테 갔었거든요. 지금 국힘당 의원들 중에 중진들은요, 상임위원장 하려고 난리가 났을 거야, 난리가. 지금 솔직히 말하면 대선 지고 나서 어 뭐 여당이 대선 패, 아니 총선 패배 후유증이 있다고 막 그러는데 솔직히 말하면 국회의원 개개인들은요, 이런 거에 관심도 없을 수 있어요, 지금 사실. 왜냐면 수도권 의원 몇 명 있습니까? 어차피 다 영남 의원들인데 영남 의원들은 관계가 없어요. 지금 국힘당의 진짜 문제는 뭐냐면 겉으로 보기에는 국힘이 어, 지금 너무 걱정 많은 것 같아. 다음 총선 어떡하지? 지금 당이 망했어. 큰일 났어. 그런 고민을 할까요? 지금 국힘당이? 저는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당선자들이 대부분 영남이거든요. 영남 의원들은 어차피 본인들은 다음 총선 때도 그 자리가 거의 보장이 되거든요. 수도권 의원들이나 마음이 급한 거지. 영남 의원들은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뭐 당을 바꿔야 된다 그런 마음이 나는 없을 것 같아. 오히려 그 사람들의 지금 머릿속에 있는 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다음에 내가 상임위원장 해야 되는데 민주당은 상임위원장 안 주면 어떡하지? 아마 그런 마음이 훨씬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민주당이 지금부터 딱 길들여 놔야 돼요. 우선 딱 강하게 못 박아야지. 야, 너희들 상임위 하나도 없어. 못 박아놓고 이제 유월달 가갖고 협상할 때 원래 하나도 안 주려고 그랬는데 뭐 너희들이 그렇게 뭐 징징거리니까 한 몇 개 줄게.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뭐 이렇게 동, 대등하게 막 예전같이 얘기하면서 법, 지난번같이 법사위원장 누가 할 거냐 갖고 대등한 입장에서 경쟁할 필요 없습니다. 무시, 말 안 들으면은 그냥 무시해버리고 개헌하면 됩니다. 왜? 법대로.
법대로. 이게 국회 법이거든요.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법대로. 그래서 꼭 이렇게 해야 된다. 하여간 오늘 어, 민주당 의원들이 어, 몇 명 나와가지고 법사위원장 절대 양보 없다라고 말한 거는 어, 굉장히 어, 조, 좋은 태도이다. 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 사무리 어저께 한 방송 어, 한 보람이 있구나, 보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더 어, 확실하게 방송을 열심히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책임감이 느껴져. 우리가 많은 사람이 보는 방송은 아니지만 아, 이렇게 방송하고 나면은 그냥 막 이 뭡니까? 거의 뭐 국회와 진짜로 막 이, 이 여권이 야권이 막 움직이니까. 그래서 아, 말을 잘해야겠다. 내가 제가 잘못 또 방송을 하면은 또 이 의원들이 잘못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더 책임감 있게 아, 더 확실하게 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오늘 아주 말을 잘 따른 아, 고민정 의원과 임오경 의원과 아, 최민희 의원에게 제가 또 이게 칭찬의 박수를 하고요. 다른 의원들도 아, 정확하게 입장을 밝히고 그리고 이렇게 민주당의 입장이 뭔지를 국힘당 의원들한테 정확하게 좀 말해줘야 돼요. 말해줘야지 저것들이 아, 정신을 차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상임위원장은 하나도 양보할 필요가 없다.